이제 겨울입니다. 겨울 감성돔 낚시 준비를 할 때 제일 번으로 해야 되는 게 원줄을 갈아주는 겁니다. 지난 가을 동안에 고생한 이 점 오오 원줄은 풀어내시고 삼 호 원줄로 바꿔주십시오. 겨울에는 삼 호 원줄 한 번만 갈면 사실 이번 겨울 내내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저희 디낚기, 디낙에서 판매하고 있는 디낚기 삼 호 원줄을 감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저희 디낙몰 물류센터입니다. 저희 디낙몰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원줄을 삼 호로 바꿨으면 목줄도 바꿔야죠. 가을에는 아마 일 점 오호 뭐 또는 일 점 칠오호를 주력으로 사용했을 텐데, 겨울에는 어, 기본이 이 호라고 생각하십시오. 물론 이제 큰 씨알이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곳에서는 일 점 칠오호를 쓰기도 하지만 이 호를 기본으로 사용하는 게 겨울에는 좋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대물 놓치지 않으려면 이 호, 저는 디낚기 이 호를 사용합니다. 자, 겨울 감성돔 낚시 준비를 할 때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 이 호찌를 준비하십시오. 이 호찌. 겨울에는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수심이 얕더라도 바람을 이겨내고 밑채비가 가라앉으려면 고부력찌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일 호찌 뭐 이런 거 많이 썼지만 요즘 이 호찌가 대세입니다. 이 호찌를 준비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준비해야 될 게, 어, 당연히 다들 채비통에 있겠지만은 좁쌀봉돌입니다. 좁쌀봉돌을 준비하시는데, 어, 기존에 쓰는 어떤 뭐 소형 좁쌀봉돌, 자, 기존에는 이렇게 지 투, 지 원 뭐 이런 봉돌을 많이 썼을 겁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고부력찌를 쓰는 만큼 목줄에 좀 더 침력이 큰, 큰 봉돌을 다는 게 좋습니다. 어, B봉돌을 기본으로 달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비봉돌을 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겨울 감성돔 낚시를 준비하실 때는 반드시 좁쌀봉돌 B와 이비 좁쌀봉돌 준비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 또 가장 활용성이 높은 낚시용품이 전자찌입니다. 어, 감성돔이 새벽에 해 뜨기 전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캄캄할 때 갯바위에 내려서 멍하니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전자찌 채비를 활용해서, 어, 밤낚시 스타일로 아침에 해뜰 무렵 일출 전후를 노리면은 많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가을과는 달리 겨울에는, 어, 바람 부는 상황, 깊은 수심 뭐 이런 데를 대비해서 이 호 전자찌 준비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 호 전자찌 다 있겠죠. 하지만 이 호 전자찌 없으면 지금, 어, 구매해서 겨울 감성돔 낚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는 포인트가 한정되고 그리고 해가 늦게 뜹니다. 따라서 갯바위에서 캄캄할 때 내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플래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을 감성돔 낚시를 할 때는 어, 플래시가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반드시 플래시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모자에 다는 플래시 말고도 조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플래시를 준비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겨울 감성돔 낚시를 할 때 필요한 낚시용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뭐 방한복이라든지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런 거는 기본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삼 호 원줄, 이 호 목줄, 이 호찌, 그 다음에 전지찌, 그리고 어, B와 이비 봉돌, 그리고 플래시, 이런 기본적인 낚시용품은 반드시 점검을 하시고 없으면은 보충을 하셔서 즐거운 겨울 감성돔 낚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모든 제품들은 저희 디낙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낙몰 어, 밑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디낙몰 저희 물류센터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